어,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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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이거 넣으면 돼?
어,
나, 나, 나 혼자 하나 없어. 여기 어떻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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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어, 어. 1번.
시작.
돈 너 떠요?
네.
이거, 이거, 이거 해야 돼, 이거, 이거.
네, 자기야 빨간색 눌러.
와!
어, 이거 너무 추운데?
나도 줄까? 나도 줄까?
야, 짱 많이 나와.
곱빼기라서 그런가 봐.
빨간색 빨간색 해줄까? 빨간색 해줄까?
너 이거 해봤어?
아니, 나 처음 해보는데?
나 지금 해봤어.
아니, 녹을 때까지 젓지 말래.
아, 젓지 말래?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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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거.
아, 그러네, 그러네.
빨간색 진짜?
그래서 언제 녹아? <laughs> 야, 너무 오래 걸려.
자기야 이거 급하면 망한다.
나 언제 녹아? 이거 사진, 사진 찍어야겠다. 나 이런 거 처음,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찍어. 어, 보내줘. 감성이다. 그니까. 완전 대박.
야, 설탕 잘 봐, 타.
녹는다, 녹는다.
와!
신나는데 왜 이렇게? 노래가 신나냐?
내가 이거 그거 아니야? 파 돌리기 써?
응.
아, 추워 추워 추워.
네.
뭐야, 이제 파우더 누르라는, 아, 이거 녹으면?
응.
녹으면 녹으라는 거지?
응.
그런 거 아니야? 녹긴 해?
타면 맛이 없대.
타는 거 아니야?
수진이랑 나랑 그거
아, 노래 너무 귀여운데?
웬난도.
냅둬야 되나?
이유, 웬난도.
어 나도 왜 이래. 괜찮아 우리 인증 거 자기야 이거 나눠줄 거지요?
아, 그럼 우리 나눠 먹으려고 한 거지.
곰돌이 모양 하자 곰돌이 모양.
오케이, 오케이.
야 근데 곱빼기 걸린 거 대박이야.
그니까.
걷지 마. 어 예.
아, 젓지 마, 젓지 마, 젓지 마.
야 달고나 만들고 있어. 이거 이거 꽃배기 걸렸어. 야 이거 꽃배기 걸렸어.
항상 친구를 만나.
꽃배기 걸렸어.
안녕하세요.
왠지 본 친구들 같지?
아, 어떡하냐.
왜? 왜 본 친구들 같지?
야, 나 이거 꽃배기 걸렸어, 꽃배기.
만들었어. 지난주에.
아, 진짜? 아니, 나도 꽃배기 걸렸어.
여기 현금 있으신 분들.
야, 잠깐만, 여기도 봐.
야, 현금 1도 없어.
아이, 꺼져.
야, 우리
미안해, 너네 나.
야, 이거 한참 걸리겠다, 녹는데.
맞아, 엄청 오래 걸리더라고.
너무 오래 걸리는데?
아, 그니까. 미안, 나 취했거든?
아니, 그래도 천 원 내고 하는데 금방 끝나면 재미없잖아.
야,
야, 이거 안 녹아.
<laughs> 아니야, 아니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 잠깐만.
안녕, 빠빠.
아, 이거 나.
여러분 다음에 봐요.
안녕.
빠빠이.
빠.
이거 언제 녹아 근데?
너무 많아서 안 녹는 거 아니야?
언제 먹어?
아니야. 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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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야, 자기야 이거 끓여.
어, 괜, 괜, 괜찮아. <laughs> 어쩔 수 없어.
야 근데 설탕 누가 하려나 찐따 새끼.
뭐?
나 아니다.
아 당연하지. 아 빨리 먹고 싶어.
어, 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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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녹아.
와.
야 근데 코빼기 갈리는 거 대박이다.
어, 보글보글해. 대박, 대박.
이거 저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와.
아니, 젓지 말래. 녹을 때까지.
하지 말래? 아.
녹으면 파우더 넣고 섞기? 오케이.
응, 넣고 이렇게.
처음엔 탁탁 먹어보라. 입술 개매워 지금. 어 냄새 개 좋아. 좀만 비벼봐 자기야.
그럴까?
응.
어, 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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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
오, 오, 잘 녹아. 자기야 이거 곰돌이 휴지로 닦을까? 나 휴지 있어.
아니, 물티슈 갖고 왔어?
물티슈 없어. 못 샀어.
아니, 준비해 오기로 했다.
자기야, 자기야 휴지면 돼. 예. 오, 아니 더 녹여야 돼.
이제 결정나게 더 녹, 더 녹아야 돼, 더 녹아야 돼?
이거 승관이야 지금. 더 녹여야 돼. 이거 오징어 게임 탈락이야. 더 녹여야 돼.
얼마나 녹아야 돼? 뭐나요? 더?
어, 이런 덩어리를 본 적이 없는데.
조금 더 녹아야겠지?
좀 탄 듯?
녹, 넣을까?
어.
더 녹여야 돼.
야, 막대기 준비해, 막대기, 막대기.
아니야 이거 자기야 더 녹여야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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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처음아.
귀여워.
내가 그 햇도시랑 유튜브 봤는데, 중간에 저으면 이게 막 굳어진대.
어?
아, 이거 냅둬야겠다.
그래서 여기 사용 설명서에서 설탕을 녹을 때까지 젓지 말라고 한 거였어.
이게 부풀어 올라와, 얘들아.
어, 여기다 부으면 돼, 그러면.
아니 근데 망했어.
곰돌이에다 부어줘.
왜 망해?
왜 안 녹아?
부풀어 오르면 곰돌이에 부어줘.
자기야 부어봐봐. 이미 그냥 부어봐와. 이미 어쩔 수 없어. 왜?
탔어.
탄 거야?
아, 아깝다.
괜찮아 괜찮아. 자기야 선풍기 해봐. 이거 여기다 어, 너 여기다 하는 거야.
미안해, 이거 틀 좀 찍어주면 안 돼? 이거 틀 좀 찍어주면 안 돼?
선풍기 틀어.
틀은 없어?
선풍기 자기야 선풍기.
선풍기가 어딨어? 아, 선풍기. 이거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어, 눌러 눌러 눌러. 아 이거 뭐야?
아, 아니야. 아니야, 한 번 더 눌러보자.
선풍기 눌러야지 자기가. 어 괜찮은데?
망했어. 이거 쿠키잖아, 쿠키.
아.
야.
야, 천 원 더 가져와. 아, 슬프다.
야 괜찮은 거 맞아?
야, 먹어. 이것만 먹을 수 있어?
아니 이거 스틱에 설탕이 아무도 안 달라붙는데?
야야야 타임 타임.
야, 떼먹자, 떼먹자. 자기들아, 떼, 떼먹자. 자기 먹어봐. 맛있어.
아.
아, 이게 뭐야.
아니 이게 뭐냐고.
아, 뜨거.
야 사진 찍어. 동아 사진 찍었어?
어, 찍었어.
보내줘.
어. 야, 이제 먹는다. 빨리 찍어.
어 먹어.
이게 뭐야? 개망했어. 야, 이거, 이거 먹을 사람.
아니 젓지 말라고 적혔는데 왜 저었냐고.
아니, 너희가 저라며.
아니 레시피가 잘못했어.
야, 존나 맛있어, 먹어봐.
아 천 원만 더 해보자. 진짜 천 원만 더 해보자.
그건 없어.
천 원 있어?
빌리자. 빌릴까?
천 원 없어?
야, 먹어보라고, 맛있다고. 야, 먹었어.
야 근데 맛있어.
어. 여보, 내가 떼줄게. 여보야, 내가 떼준다고.
됐어.
야, 씨발, 먹어봐. 존나 맛있어. 존나 먹었어? 나 이거 짠 찍을래. 이거 망했어.
나도.
이거 이제 못 먹어.
아, 웃겨.
이거 빨리 찍어봐. 이거 망했어. 이거 먹어봐. 이거 근데 맛있어. 자기야 이거 먹어볼래? 이거 진짜 맛있어. 이거 먹어봐.